<clears throat> 언더도그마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했었는데요. 예, 요거에 대해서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도그마 하면은 이제 도그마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해야 언더도그마가 어떤 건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언더도그마에 앞서서 도그마 이야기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그마라는 것은 원래 진리, 교리, 교의 이런 뜻이었는데 이게 중세의 카톨릭을 만나면서 독단, 집념, 고집 이런 말로 쓰이게 되었고요. 여기에서 조금 더 나가면 이게 도그마티즘이라고 해가지고 교조주의, 뭐 광신믿음 뭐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이 정도까지 가게 되면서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어, 종교재판과 마녀사냥까지 가게 되고 십자군으로 인해서 이제 절정에 이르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왜 어떻게 하다가 이 카톨릭은 음, 여기까지 왔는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아보자면, 예, <clears throat> 그레고리우스가, 그레고리우스 칠 세가 이제 성직자의 품기를 좀 바로 잡고 십자군을 좀 일으켜서 성지를 좀 탈환하고 싶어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황제가 이제 성직자를 이제 서임하는 것에 대해서 좀 불만을 갖고 있어서 이제 교황이 이제 성직자를 서임하면서 서유럽 전체를 좀 통일하고 싶어 했던 그런 나름대로의 이제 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 내용 중에 첫 번째가 이제 세속군주에게 주교나 수도원장 서임을 금지하겠다. 그리고 교황이 황제를 폐위하거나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 그 다음에 돈으로, 돈으로 지위를 사면은 이제 샀던 이제 교, 교주들을 파문하겠다. 이렇게 바, 음, 발표를 하니까 이제 독일에서 이제 하인리히 사 세라는 어, 황제가 이제 반발을 해가지고 이제 싸웁니다. 싸우다가 이제 파문이 되고 폐위가 되고, 또 봉건 영주, 영주들이 교황 편에 섬으로 인해서 이제 교황에게는 권위가 섰지만 이제 황제에게는 권위가 서지 않음으로 인해서 예, 이제 좀 폐위가 돼 위기에 처했죠. 그래서 이제 하인리히 사 세가 가서 이제 교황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이게 카노사에서 이제 꿇었다 해서 카노사의 굴욕이라는 얘기로 나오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서 이제 교황권이 점점 세지자 이제 세속 십자군 전쟁까지 가게 되는데요. 이 십자군 전쟁이 뭐 여기는 이제 칠 회까지 된다고 얘기 나와 있는데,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결국에는 예루살렘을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좀까지 갔어요. 첫 번째는 예루살렘까지 가가지고 이렇게 예루살렘을 차지하는 그런 성과를 이뤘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별로 그런 걸 이루지 못합니다. 그래서 천칠백, 천이백칠십 년까지를 이제 십자군 전쟁의 그 끝으로 보고, 십자군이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어떤 문제들이 생기냐면은 세속군주들이 이제 좀 좀 반발하기 시작하고 교황권이 실추되고, 예, 하인리히 사 세가 카노사의 굴욕이 있었지만은 이제 아비뇽 유수라고 해가지고 교황권이 땅바닥에 떨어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카톨릭이 점점 세력을 잃어가지만 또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걸 또 세우기 위해서 종교재판과 마녀사냥이 일어나는 거죠. 자, 천, 천이백칠십 년에 십자군이 끝나지만, 어, 무너진 교황권에 대한 도전들은, 어, 도그마로 막는 거죠. 그래서 종교재판을 통해서 이제, 어, 교-, 교리에 도전하는 어떤 의문을 갖고 있는 세력들에 대해서는 재판으로 다 처단을 합니다. 그 처단에 이제 좀 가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들이 이제 지동설에 대한 갈릴레오 재판이 있는데요. 그게 천육백삼십삼 년까지 갔을 정도로 천이백삼십 년 정도에 시작이 되었지만, 예, 절정을 맞이하는 거는 이제 천오백 년대, 천육백 년대까지도 가고 있습니다. 또 뭐가 있었냐면은, 어, 마녀 사냥이 있었죠. 마녀 사냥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대부분이 이제 남편을 잃은, 에, 과부 대신 돈이 많은 과부들을 대상으로 하여서 이제 마녀 마녀 사냥이 이루어지는 거죠. 처음에는 이제 뭐 점성술사들, 뭐 주술사들 대상으로 한, 했었지만 결국에 이것도 정치적으로 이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저기 귀부인이 남편이 죽었는데 이제 미망인이라고 하죠. 미망인이 되어서 혼자 살고 있다. 근데 이 여자한테 내가 결혼하자, 재혼하자라고 얘기했는데 거절을 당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여자를 마녀로 몰아서 이제 마-, 처단을 하고 나면 그 재산을 자기가 갖는 식으로 악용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악용이 되고, 되, 되면서 이제 도그마가 절정이 있었지만 이제 또 도그마가 또 몰락을 하게 됐죠. 예, 그래서 이제 로마에 있던 교황청을 아비뇽으로 이동, 이전을 시키는데 이게 아비뇽 유수입니다. 그래서, 어, 바빌론 유수, 예, 유대인들이 몰락하고 바빌론 쪽으로 이제 끌려가듯이 이제 교황이 로마에서 이제 권위를 잃고 아비뇽으로 끌려갔다. 그래서 아비뇽 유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교황청이 두 개가 생김으로 인해서 이제 여, 이 교황권이 갈등이 생기고 분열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clears throat> 인쇄술이 발달하게 됩니다.
예, 그 전에는 천사백 년대 정도에는 어, 성경이 하나의 농장 가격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경은 어떻게 출판이 되었었냐면은 어, 수도원에 있는 수도승들이 자기의 이제 수련을 위해서 썼던 것들이 이제 어, 그렇게 한, 한 권 한 권 이제 한 사람이 필사한 것이 이제 평생에 걸려 한 번씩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예, 그런 문화들이 지금 한국 기독교에도 있습니다. 필사 문화들이 그때 수도승들이 했던 것들인데 지금도 에, 계속 되고 있는 문화가 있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성된 성경이 하나씩 들어가게 되면 읽을 수 있는 사람들이 극히 드물었습니다. 그래서 그 읽기 힘든 성경을 하나 갖고 있으면은 뭐가 가능했냐면은, 아, 성경에는 이렇게 써여 있는데 성경에 이렇게 쓰인 것에 의해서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바-, 선포할 수 있는 권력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농장 하나, 농장 하나가 그냥 농장 하나 값이 아니라 내가 농장 하나 값을 주고 성경을 구입했다 하더라도 그 성경의 그 권위를 가지고 농장 하나보다 더 큰 것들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비싼 성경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성경을 가지기 위해서 대-, 많은 일을 시작했습니다. 자, 천사백사십오 년에 구텐베르크가 어, 인쇄를, 인쇄, 그 금속 활자를 인쇄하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책 한 권을 필사를 하게 되면 거의 이 개월을 걸려서 꼬박 걸려서 했던 것들이 이제 주에 오백 권씩 찍혀서 나옵니다. 그래서 어, 구텐베르크가 인쇄술을 이용해서 제일 처음 했던 것들이 구텐베르크 성경입니다. 어, 오십 개를 먼저, 오십 개 정도를 먼저 시작을 했는데 왜 성경을 찍어냈을까요? 성경이 가장 가치가 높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찍어내기 시작하니까 오십 년도 채 안 돼서 가격이 십이분의 일로 다운이 되는 거죠. 예, 육십 굴덴을 주고 샀던 성경이 오 굴덴 정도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게 이제 정보가 넘쳐나고 인쇄술이 발달하면서 가치를 낮췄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성경을 직접 볼 수 있게 되면서 그동안 도그마를 이용해 가지고, 어, 성경의 말을 전하지 않고 자기 의중을 들어서 설교했던 그런, 어, 교황청들의 좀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이제 반발하는 음, 그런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 그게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루터의 구십오 개조 반박문입니다. 루터가 일단은 성경을 접할 수 있었고요. 성직자였으니까. 그 다음에 뭐 사 세기에 쓰였던 어거스틴의 저서들을 읽으면서 아, 이런 것들이 우리 지금의 교리와 좀 맞지 않는구나. 그래서 근본적인 질문을 이렇게 던질 수 있구나 하는 것들을 이제 질문을 정리를 해서 반박문을 쓴 게 구십오 개조 방반, 반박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썼을 때 이제 그냥 어 그렇구나, 너, 너, 너 의견도 나쁘지 않았다라고 하면 되는데, 이제 그걸로 인해서 파문이 일어나고 어, 자기의 어떤 그 종교적인 어떤 인생의 어, 끝이, 끝에 서기 시작하니까 이제 전쟁이 된 거고요. 그 전쟁을 우리는 종교개혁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루터의 종교개혁이 있었고, 츠빙클리, 칼뱅, 칼뱅으로 이어지는 예, 저기 스위스 제네바 쪽에서 개혁 운동이 있었죠. 그래서 루터는 독일에서 있었고 츠빙클리, 칼뱅으로 가고 있, 가는 거고요. 슈말칼덴 동맹이라고 해가지고 아우브루크스 제국회의에서 신앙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때 천오백삼십 년대가 되면은 루터 교에 대해서는, 루터의 주장에 대해서는 인정해주자라고 하는 게 아우크스부르크스의 제국회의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우크, 아우크스부르크스 화의를 통해서 종교 전쟁이 도-, 종식됐다고 하는데, 이것은 어디에 관련된 거냐면은 루터 교에 대해서 관련된 거고요. 이제 조금 더 전, 저기 이 사-, 종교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네덜란드가 독립을 하게 되거든요. 네덜란드의 독-, 독립까지 가게 되면은 이제, 어, 네덜란드 종-, 독립을 위해서 전쟁했던 게 삼십 년 전쟁입니다. 그래서 이 삼십 년 전쟁으로 인해서 중세가 완전히 끝나게 돼요. 뭐 배경이나 발단이나 전개는 결국에는 종교개혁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네덜란드 독립전쟁이란 것과 프랑스하고 신성 로마 제국하고의 갈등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유일하게, 어, 카톨릭 구교도였지만은 이제 네덜란드 독립을 위해서 참여했던 게 프랑스고요. 나머지는 뭐 스페인과 신성 로마 제국이 붙어가지고 한편이 됐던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네덜란드가 독립이 되면서 이 전쟁이 끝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베스트팔렌 조약입니다. 이 바-, 베스트팔렌 조약이 뭐냐면은 삼십 년 전쟁, 종교 전쟁을 종식시키기도 했지만 지금의 현재의 어떤, 어, 세계 질서를 만드는, 예, 조약입니다. 우리나라는 조선인, 조선 시기에 이 조약의 영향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어, 독립국이 되기 쉽지 않았습니다. 이 조약에 의하면은 조선은 청나라의 속국이었고 일본의 속-, 속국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런 이 조, 이 세계관에 들어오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어, 외교권이라는 게 예, 존재하지 않았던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약이 무엇을 얘기했냐면은 첫 번째로는 아우구스부르크스의, 아우크스부르크스의 그 종교 화의에서는 뭐였냐면은 군주들이 믿는 종교의 종교는 다를 수 있다. 그거 가지고 교황이 간섭하지 말아라까지 갔던 거고, 베스트팔렌 조약에서는 군주가 믿는 것과 그 다음에 그 군주 밑에 있는 평민들이 믿는 것이 다르다 하더라도 그 종교적으로 제약하지 말아라. 예, 거기까지 간 게 이제 베스트팔렌 조약입니다. 그래서 그 국가 간에는 이제 교황이 이제 간섭하지 말아라. 그냥 군주가 믿고 싶은 걸 믿게 놔둬라 했던 것이 이제 베스트팔렌 조약이었고요. 그 베스트팔렌 조약으로 인해서 내셔널리즘이란 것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national, nation이랑 내셔널리즘, 내셔널이랑 내셔널리즘의 개념은 사실 어, 베스트팔렌 조약부터 천천히 알아가는 게 중요한 거고요. 오늘은 뭐냐면은, 아, 베스트팔렌 조약이 그동안 카톨릭으로 똘똘 뭉쳐있던 도그마를 풀어낸 것이다 정도까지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면은 이제 이 지금 세계에 대해서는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 요러한 체제에서 시작해서 음, 지금 세계의 어떤 체제는 어, 나중에 어, 그 브레튼 우즈 체제를 더하면서 정치 체제와 경제 체제가 확립이 되는데요. 그 전까지는 이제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 베스트팔렌 조약부터 브레튼 우즈 체제까지 어떻게 성립이 되었느냐. 정치적으로는 베스트팔렌 조약이 어, 국경을 나누고 네이션을 나누는 게 되었지만 어, 경제적인 어떤 공동체로 세계의 공동체가 된, 된 것은 브레튼 우즈 체제이기 때문에 브레튼 우즈 체제까지 여러 알아보, 알아보는 것이 지금 근대 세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 세계가 어떻게 형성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가장 중요한 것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도그마에 관한 이야기고요. 그러면 언더도그마가 뭐냐면은, 아, 언, 언더가, underdog과 도그마입니다. Underdog과 도그마인데 dog가 겹쳐지니까 언더도그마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요. Underdog이 뭐냐면은 그 제도권 밑에 있는, 예, 되게 하층민 생활을 얘기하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층민들의 가난과 억울함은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 이렇게 가는 피씨주의 중에 하나가 언더도그마입니다. 그래서 이 언더도그마가 자꾸 발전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원칙과 질서가 붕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구성원 간의 갈등이 일어나고요. 이성적이지 않습니다. 감정적인 행동을 유발하는 거죠. 어, 너네들이 우리를 무시했어? 어, 너네들이 우리를 무시했어? 이런 식의, 예, 모든 아젠다가 너네가 우리를 무시했어. 모든 이슈가 너네는 우리를 미-, 무시했어. 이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이성적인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포퓰리즘, 파시즘, 떼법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는 거고요. 악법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릅니다. 이거는 우리를 위해서 한 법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돈을 퍼줘야 되는데 돈은 많은 사-, 버는 사람은 어떻게 되냐? 그건 모르겠다 이렇게 됩니다. 왜냐하면 도그마는 언더 쪽에 있기 때문에 가난한 자에게 그 진리와 도그마가 있기 때문에 그 도그마를 위해서는 나머지 것들을 다 희생시키는 그런 무리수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법기관들이 A라고 판단하는 거에 대한 존중이 없습니다. 어떻게 가난한 사람이 빵 하나 훔쳤다고 어? 뭐 오 년형, 십 년형을 받을 수가 있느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게 되는 거죠. 사실 빵 하나 훔칠 수 있지요. 근데 빵을 가난하다고 훔쳐도 됩니까? 라고 얘기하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빵 하나가 훔쳐도 될 만큼 이렇게 그러, 그만큼 저기 법치주의의 위에 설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국민이라면 법 밑에서 그 법에, 어, 지배를 받아야 되는 건데 그 법을 뛰어넘는 수단으로 언더 도그마를 이용하는 거죠. 가난함과 억울함을 가지고 나는 가난하니까 이 정도는 그냥 먹어도 돼. 내가 이걸 훔쳤다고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아. 법적으로 나를 이렇게 가난한 사람이 훔친 걸 가지고 처벌하는 건 너무 과한 행위야. 이런 식으로 자꾸 도그마를 만들어내는 거고, 그런 도그마가 결국에는 법치주의를 무너뜨리는 가장 예, 핵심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강자와 약자가 분-, 분열이 되고 서로 혐오가 되는 거거든요. 그게 남녀일 수도 있습니다. 남자가 강함, 강하고 여자가 약하다고 프레임을 짤 수도 있고, 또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가 지금 여권이 너무 신장이 돼 있고 남권이 너무, 어, 떨어져 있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서로의 입장만을 바-, 대변하고 내가 더 약한 사람이야 라는 프레임 전쟁을 시작하면은 결국엔 서로를 혐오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당이 강하다, 야당이 강하다, 보수가 강하다, 진보가 강하다, 보수는 약한 자들이고 진보는 강한 자들이다, 진보는 약한 자들이고 보수는 강한 자들이다, 이런 논리에 들어가기 시작하면 복잡해지고 거-, 서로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선과 악을 구분해버리는 거거든요. 아, 약한 사람은 선하고 강한 자는 악한 거야. 그래서 약한 자를 돕는 것이 맞아. 지금 약한 자들이 왜 약하게 되었는가에 대해서는, 어, 통찰과 성찰이 없습니다. 그냥 지금, 어, 강한 사람이 무조건 나쁜 사람이고 약한 사람은 무조건 착한 사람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최근 현대에 들어와서의 도그마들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프롤레타리아 혁명, 예, 노동자들은 약하고 자본가들은 강하다 하는 그런 주장이 있었죠. 그 다음에 성리학. 성리학은 뭐, 제, 유, 유, 조선 때 끝나긴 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칠십, 칠십 년대, 팔십 년대를 주도했던 유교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지내야 되고 뭐 결혼하면은 뭐 어, 그 집 뭐 귀신이 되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고, 뭐 제사는 몇, 몇 장남이 지내야 되고 뭐 몇 대손까지 지내야 되고, 어, 여자는 뭐 오면 제사상을 차려야 되고 이런 그런 지금 우리는 지금 상상할 수 없었지만 칠십, 팔십 년대에는 그런 문화들이 있었죠. 나치 같은 경우는 뭐 이 차 세계대전은 너무 유명한 거고, 킬링필드 같은 경우도 지식인들을 다 죽여야 됐습니다. 지기, 지식인들은 강자고 지식, 노동자들은 약자이기 때문에 손을 보고 손에 굳은 살이 배기지 않은 사람들은 다 죽였고, 저처럼 지금 안경을 쓰고 있는 사람이 다 죽었고, 이렇게 딱 규정을 해서 선과 악을 나눠서 무자비하게 죽였죠. 지금 멕시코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카르텔이 너무 심해지고 있고요. 이탈리아에도 마피아 같은 조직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도그마 속에서 어떤 것들이 탄생하냐면은 카르텔과 마피아 같이 예, 어떤 조직들이 탄생하고 그것을 숭배하는 조직에 들어가는 사람들만 보호받는 그런 이익 집단들이 많이 성행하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나라에도 너무 도그마가 많죠. 예, 페미니즘, 그 다음에 성소수자, 뭐 그 다음에 가난한 사람들, 예, 약한 사람들, 뭐 노동자, 뭐, 뭐 노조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본인들이 굉장히 약하다고 얘기하지만은 객관적으로 밖에서 봤을 때 결코 약하지만 않은 그런 상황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 약한 도그마를 갖고 나와서 나는 약하고 선하다라는 그 프레임을 자꾸 만드는 게 지금의 도그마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어떻게 깨지고 있습니까? 지금 예, 여러분이 보시는 예, 유튜브나 아니면 에스엔에스, 구글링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 이십일 세기에 에, 금속 활자 역할을 해주고 있는 어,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취사 선택은 해야 돼요. 사실 그 인쇄가 되면서 돈 되는 것들이 많이 찍혀 나왔고, 뭐 성서나 이런 성스러운 얘기도 많이 나왔지만 음란물들도 많이 나왔고요. 또 이렇게 도그마적인 지식도 나왔지만은 전혀 뭐 지혜와 지식이 될 수 없는 그런 궤변론자들의 이야기도 많이 나왔거든요. 그 정보의 홍수 속에서 그 정보를 잘 정리하고 취사 선택하는 것은 우리들의 몫입니다. 하지만 지금 정보는 넘쳐나고 있고 우리가 어디서든지 정보를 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도그마에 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그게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그 진리라고 생각했던 도그마들이 과연 진리인가, 이런 검증을 스스로 해보지 않으면 우리는 누군가에 의해서 선동당하고 또 어, 그런 것들을 맹목적으로 믿게 되지 않는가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어, 십삼, 사 세기 어, 카톨릭의 도그마가 해체되는 과정을 통해서 지금의 우리의 사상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생각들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끊임없이 어, 우리가 올바르다고 생각하고 있는 검증되지 않는 도그마에 대해서는 한번 짚어 대보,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예, 다음 시간에 또 기회가 되면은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